설명을 잘 듣고 해야 돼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설명을 잘 듣고 해야지, 설명을 듣지 않고 덮어놓고 하면은 우왕좌왕합니다. 예, 그리고 기조 자, 아니요, 녹화방 또 안 하네. 녹화방 누르고, 녹화 누르고, 어, 녹화 누르고, 오케이. 예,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종합주가 지수인데, 문제는, 문제는, 에, 내일 모레 끝나면 추석이 돌아와요. 추석일, 추석일 쉬고 나서 그 노는 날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죠. 그래서 항상 나 같은 경우는 안전주의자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보세요? 괜찮고. 자, 그래서 이 항상 이 종합주가 지수하고 어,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 추석 전에는 안전주의자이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무조건 챙겨가세요. 주식이 오십 퍼센트, 현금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딱 내일 모레까지 비중을 딱 맞춰놓고 난 다음에, 예, 그리고 추석 세고 난 다음에 집중 공략을 어떤 거를 할 거냐, 어떤 테마로 할 거냐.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연말 연초에는 수소차, 이차 전지, 뭐 전기차 관련된 거, 그런 거 하고, 예, 그다음에 이제 기술력을 보유한 이제 회사들, 현재 이제 우리가 백석고가 됐으니까, 이제 우리 이제 자국적으로, 어, 우리 자체적으로 기술을 확보해가지고 뭐 기틀을 마련해야 되니까 기술력을 보유한 특별한 뭐 개별 종목 이런 것도 좀 골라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지수가 이제 만약에 상승세로 간다라고 하면 이미 이제 바닥을 치고 갈 적에 중공업 관련주, 삼성 중공업이나 대우조선 해양이나, 음, 뭐 첨단 소재 관련주, 줄기바이오 신약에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 어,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
대북 테마주 중에서는 푸른 기술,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에, 또 현재 뭐 핵심적으로 뭐 이제 그 성장성이 예상되는, 국내 성장 예상되는 뭐, 어, 개별 종목이라고 하면 이제 경인 양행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어떤 핵심적인 걸 이렇게 이제 포트폴리오를 마련해 갖고 이제 비중을 맞춰 나갈 수 있는 시점이 이제 도래한 거예요. 도래한 겁니다. 그래서 이 종합주가 지수를 전에서부터 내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일봉에서 어, 지수 쌍바닥을 시원하기 전에, 전에는 여기 이제 지수 쌍바닥을 내가 시원하지 못했다 그러죠. 이게 얘바닥이고, 얘바닥이고, 요거는 이제 가추세 쌍바닥이기 때문에 이건 아니라고 그랬죠. 예, 또 이제 고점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내가 맨날 뭐라고 그러죠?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까지 쌍바닥을 시원한 종목들, 종합주가지수가 쌍바닥을 치면은 이거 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지. 쌍바닥 친 종목들, 쓰리바닥 친 종목들, 바닥 털은 종목들 비중을 오 대 오로 맞춰서 이제 중장기로 주도주 관점으로 연말 연초 상승 대비 나가라. 내가 예상한 대로 그렇게 딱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투자 전략에다 내가 종합주가지수 다 바닥 탈출한다라고 확인됐다라고 나갔죠. 여기서. 어, 여기서. 그래서 현재 그럴 적에 보면 고래 방향 이렇게 잡히죠. 고래 방향이. 삼 박자, 칠 박자 이렇게 맞으면서. 그래서 밑에 보면 다 이게 잡힌 상태. 그래서 보면은 칠 박자가 거기서부터 딱 맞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쫙 칠 박자가 맞는 거예요. 예, 여기서부터가. 예, 그래서 지금 상태는 매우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기 요날, 예, 요날입니다. 요날, 그날, 그날이에요. 요날. 그날이 칠 박자가 딱 맞는 거예요.
장 종료 삼 분 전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삼각수를 맞추고 요것이 요거죠. 어, 칠 박자 딱 맞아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평상시 종합주가지수가 올라가면 이제 이천이십에서 이천사십까지, 이제 이천이십은 요건 이제 우리가 구분능선이라고 그래요. 구분능선. 이 육십일선. 예, 그리고 이제 상단 추세가 이천사십 포인트 대. 그래서 내일 아침에 급등해서 돌파 안착을 할 거냐. 근데 이제 떨어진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면 이격률이 없어요. 떨어질 수 있는 폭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세 무게중심을 둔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예, 그 대신에 이제 우리가 주봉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주봉 상태. 이번 주가 하나, 둘, 셋, 넷, 사 주 연속해서 올라왔죠? 네, 사 주 연속해서. 아이, 뭐 이렇게 전화가 와. 여보세요? 지금 정도는 괜찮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상태 이렇게 보면은 이 종합주가 지수가, 이 종합주가 지수가 주봉에서입니다. 백 일 바닥 삼 일 천정이라는 그 투자 격언이 있어요.
예, 지금 이제 바닥에서 이제 한 달 지나갔습니다. 그렇죠? 예, 이 개월이 더 남았어요. 지금 구월 달이니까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까지는 바닥을 형성하는 횡보 등락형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연말 연초 상승 대비 칠, 팔, 구월 이전에 바닥을 친 종목 위주로 거래가 잘 되는 거, 재료가 있는 거, 또 예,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거, 뭐 매출이 증가해서 보이는 거, 뉴스 재료가 있는 거, 거래가 잘 되는 이런 걸로 비중을 맞춰 나가는 거예요.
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
그런 점으로 어, 비중을 맞춰 나가는 겁니다. 아셨죠? 음. 네. 지금 상태에서는 어, 지수는 아주 정상적인 흐름을 잘 보이고 있다. 또 내가 이제 전에서 항상 얘기한 것이 금년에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까지 바닥의 개념에서 항상 내가 본다라고 그랬죠. 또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에 바닥을 형성해서 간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삼천 포인트대를 향해서 내가 맨날 그러죠. 그래서 이미 이 그 기준 바닥의 기준이 되는 것이 내가 고래기법에서는 칠백이십 조선이라고 그랬죠. 이 빨간 선. 이 칠백이십 조선을 지금 지지받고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상이야. 이게 지금 정상적으로. 칠백이십 조선 지지받으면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고, 또 이제 우리나라는 남북이 이게 갈라져 있죠. 음, 그래서 예, 문, 혹시나 이제 뭐 정치는 정치인들한테 맡기고, 혹시 문재인 정부에서 뭐 조국 그 법무부 장관이 됐든지 안 됐든지 간에 남북 관계가 이제 잘 되면은, 전제 조건이 그거죠.
정규장이 종료됐습니다.
남북 관계만 터지기만 하면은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를 주도할 것이다. 얼마 전에 저 김제동 씨하고 짐 로저스하고 유튜브에 가면 아마 그, 어, 내용이 있더라고. 딱 들어보니까 내 생각하고 짐 로저스 생각하고 내 생각하고 똑같아. 이 전망성을 볼 적에, 한반도 전망성을 볼 적에 짐 로저스하고 내 생각하고 똑같더라고. 예, 그리고 이 고래 기법은 예, 뭐 이런 정치적인 것을 논하기 전에 이 고래 기법은 현재 흐름이 그냥 맞아 들어가고 있어요. 이천일 년도에 미테라가 발생이 될 적에도 전쟁이 나도 주식은 간다, 주식은 주식한테 물어보면서 시대 방향에 순응한다, 어어어 하다가 여러분 다 놓쳤죠. 이천칠 년도까지 육 년 상승하니까 꼭 들어가서 막 사고 다 물렸죠. 지금도 그런 꼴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연말연초 상승 대비 주도주 관점 세력주를 빨리빨리 들어와서 내가 하는 대로 따라와라. 아멘하고 빨리빨리 따라와라. 이거 놓치면은 나중에 뇌동매매래. 뇌동매매가 다른 거 없습니다. 매수에서 매수를 못하고 진짜 가는 것이 막 눈에 보일 적에 그때 쫓아가면 조정을 받기 때문에 가냐 못 가냐 따지면서 뇌동매매를 하는 거예요. 본래 바닥권에서 매수하면 뇌동매매를 안 합니다. 왜? 먹은 것이 있으니까 뇌동매매를 안 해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굉장히 좋은, 나하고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은 뭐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고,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나 있죠. 이렇게 밑에 보면 이런 것들은 이제 배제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종목들 이렇게 오픈베이스나 뭐 재계히터나 풍국주정이나 데이터솔루션이나 이엠코리아나 링크제니시스나 나노메딕스 이렇게 이제 지금 시작하죠. 이렇게 매입가가 입력돼 가지고 지금 시작하는 거잖아. 밑에 것들은 뭐 삼십 퍼센트 먹었다, 뭐 사십 퍼센트 먹었다, 뭐 백 퍼센트 먹었다, 사백 퍼센트 먹었다 이런 종목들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좀 더 조정을 받을 것이고, 그래서 이게 순환매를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또 지수 관련주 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지수가 쌍바닥 치면은 셀트리온 좋다, 하이닉스 좋다, 삼성중공업 좋다, 조선주 다 사야 되는 것이다. 벌써 사서 십 퍼센트, 한 달에 십 퍼센트 올라갈 것이다. 먹었잖아. 십 퍼센트 이상 다 올라오잖아. 이 계산적으로, 이게 내 전망성으로 현재 잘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이런 장세를 놓치지 말라는 거죠. 이런 장세를. 이런 장세를 놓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셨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보시게 되게 되면은, 음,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이제 간단하게, 오늘 이제 무료 방송하는 날이니까, 예, 흥하라 고래사냥 주식투자법 엠텐더블유 흥하라 흥하리라. 근데 이게 이 사월 일일서부터 이게 한 거거든요. 사월 일일부터 첫 번째 주도주로 매매한 것이 파이브지 관련주 케이엠더블유, 어, 오이솔루션. 그리고 현재 중간중간에 이제, 어, 테마주 개별주가 형성되면서 이게 쭉 그때부터 이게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이제 연말 연초 어떤 걸로 공략할 것이냐, 이거를 연말. 그래서 내일서부터 이제 오늘 가입하신 분들은 내일서부터라도 추석 전이라도 오십 퍼센트 주식을 사야 돼요. 오십 퍼센트 주식 사는데 아무거나 산다고 번쩍번쩍 하는 건 낙폭권 이런 거 사서 먹는 게 아닙니다. 주도주로 사야 돼요. 추석 이후에 어떤 것이 연말 연초 상승 주도주로 갈 것이냐, 그 주도주로 쭉 가져야 됩니다. 조정받을 때 자꾸 저가 매수를 해가지고 승부수를 봐버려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오십 대 오십이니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죠. 무조건 간다 못 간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지수 방향성에 따라가는 겁니다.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바닥을 시원한 종목들 위주로 거래가 양호한 종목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실전 매매라고 하는 경우는 점을 치는 게 아닙니다. 예상은 예상이고 전망은 전망이고 현재 어떻게 할 것이냐, 종목별로 매수권에 있는 걸 비중을 맞춰 나가는 거예요. 비중을. 그래서 현재는 아주 좋은 모습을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음, 좋은 모습을 아주 잘 보이고 있다. 음. 오늘 뭐 종가 다 지났죠? 뭐 오픈베이스 뭐 잘 끝났네요. 그렇죠? 예, 종목별로 보면 지수는 뭐 더 이상 뭐 내가 볼 것도 없고, 지수는 어차피 시월 달까지, 시월 칠, 팔, 구월 달 지났으니까 이제 월봉 장기로 볼 때 이게 오차가 있잖아. 내가 전에 이제 오차로 볼 적에는 여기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오차가 있잖아. 이천십삼 년도까지 이천사백 정도를 예측했죠. 첫 번째는 천이백 갈 것이다. 적중. 처음에 이천사백 갈 것이다. 적중. 근데 오차가 있죠. 이천육백까지 올라갔죠. 이천육백까지. 예, 이백 포인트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 기간도 약간 좀 일, 이 년 좀 차이가 좀 납니다. 아, 십 년 이후 종합주가지수를 계산하는 건데 그 정도 오차는 백 퍼센트 맞았다라고 봐야죠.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금년도 연말까지 또는 중장기로 볼 적에는 내년도까지도, 내년도까지도 횡보 등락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옵션 장후 공시호가가 시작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건 전망성이고 이 파동에 따라서 매수 매도를 반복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상승세로 그 전에 가면 그냥 갈 때까지 먹는 것이고, 못 가면 못 간 대로 손실 최소화시키는 것이고, 주식은 고집 부리면 안 되니까 전망성으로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라 전망성에 치우쳐서 시세 방향성에 순응하는 선행성 매매니까 걱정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백 퍼센트 맞는 겁니다. 그래서 삼천 포인트대까지 육 년 선행성으로 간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볼 수가 있겠죠. 왜? 선행성 아까 이 년 더 올라갔으니까. 먼저 차이점을 자꾸 이제 이렇게 오차를 줄여나가는 거지. 그걸 맞, 밸런스를 맞춰나가는 겁니다. 어차피 주식은 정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차가 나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맞춰나가면서 대세 상승 장세를 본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항상 대세 상승 대비가 항상 들어가는 겁니다. 대세 상승 대비 주도주 업종을 사라. 개별 종목, 주도주 업종 이런 거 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어, 걱정할 일이 전혀 없고, 저기 이제 아까 이제 오늘 오늘, 오늘 살 것은 오픈베이스, 제인케이, 풍국주정, 데이타솔루션, 이엠코리아, 링크제니시스, 나노메딕스, 선매수는 다 좋은 것이고, 이제 선매수는 많이 사면 안 됩니다. 십 퍼센트뿐이 안 사요. 그리고 이제 쭉 보고 있다가 내가 이제 어, 세력 패턴주에서 야, 저것이 대장주 세력이 들어온다, 저것이 대장주 주도주가 될 것이다 라고 판단될 적에 몰빵해라 그럴 때 탁 갖다 몰빵 치는 거예요. 처음부터 몰빵 그런 게 어디가 있어요. 그런 정답이 있으면 누구나 다 돈 벌죠. 주식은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하다 보면 지난번에 삼성물산처럼 야, 삼성물산 간다, 이거 주도 몰빵 공격매매 이렇게 하면 아, 금방 백 퍼센트 금방 먹잖아요. 그죠? 금방 이렇게 주-, 보일 적에 여기서 딱 보일 적에 거래가 막 늘어난다. 밑에 이렇게 보면 다 보이죠. 예, 우하향 추세를 돌파한다. 아, 우하향 추세 돌파한다. 아, 거래가 연속 늘어난다. 아, 밑에 고래방이 오히려 딱 잡힌다. 야, 이거 무조건 가나보다. 공격형 매매 딱 들어가게 금방 백 퍼센트 먹잖아. 이렇게 눈에 보일 적에는 선매수 딱딱딱딱 해놓고 갈만한 종목을 선매수 해놓고 현금 비중을 딱 맞춰놓고 눈에 보일 때 공격형 할 때 팍 들어가는 겁니다. 그럴 때 못 가는 종목 바로 딱 종목 교체매수 막 이렇게도 들어가는 것이고, 지금 상태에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이제 그런 것들 다 백 퍼센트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지금 매매 못하는 건 이제 그 차후 올라갈 종목들을 대상으로 거래가 잘 되는 걸로 보면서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종합주가 지수는 걱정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내 예상대로 좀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하고요. 어, 종합주가 지수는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테마 종목 장세는 연말 연초까지는 계속 될 것이고, 지수가 떨어져도 어차피 테마 종목 장세요. 올라가도 테마 종목 장세요. 그렇죠? 그래서 종목을 잘 잡아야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한 가지 이제 그 종합주가 지수가 올라가면은 저 위에 지수 우량주도 매매해도 된다는 거죠. 그 차이점이 좀 그거 있어요. 그 전에는 내가 추천을 안 했죠. 전에 팔월 달까지는 저, 어, 뭐, 지수 우량주 추천 안 했잖아요. 근데 팔월 중순서부터 하라. 지수우량주도 해라. 왜? 지수가 쌍바닥 치니까. 그래서 지금 지수우량주도 어, 중공업, 조선주 막 이런 거, 셀트리온, 하이닉스, 반도체 이런 거, 삼성전기, 현대건설, 대리사 이런 거 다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거 다 지수우량주도 매매할 때가 다 따로 있는 겁니다. 아무 때나 막 지수우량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정상적인 흐름을 잘 보이고 있으니까 아멘하고 그냥 무조건 들어오세요. 물어볼 것도 없습니다. 저렇게 지나고 나면 나중에 다 수익률이 이렇게 다 빵빵 다 납니다. 수익률이. 아셨죠? 어. 밑에는 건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조정받을 때 절대 주식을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항상 매도권에서는 그냥 가면 안 먹는다. 항상 이득 실현 이후에 돈을 들고 있다가 파도 타기를 즐겨라. 파도 타기를. 파도 타기 안 하면 돈이 안 벌려요. 파도 타기를 즐겨라. 자, 여기까지 녹화 방송 마치도록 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오늘 저, 어, 저, 뭐죠, 오늘? 저, 엠티엔더블유에서 추석 특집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하죠? 어, 추석 특집으로. 예, 그래서 뭐, 어디까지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보면은, 여기서 엠티엔 보고요, 내가. 엠티엔. 여기 이벤트 하잖아요. 이벤트. 그쵸? 엠티엔더블유 딱 누르면은 여기서 할인 이벤트 하죠. 어, 어, 이것도 아니고. 어딨어? 어딨어? 어? 아까 있었는데요? 어디 갔어? 어? 이벤트는 어디로 도망갔어? 이벤트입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구월 이십삼일까지네.
선물옵션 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까지네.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까지 가입비 파격 할인 이벤트 흥해라 주식시장 흥을 넣어드리겠습니다. 흥하리라 고래사냥 주식투자법 날넷 많이 가입하세요. 내가 팍팍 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수가 될 수 있도록 기법을 몽땅 내가 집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끝. 종료.